그러니까 저랑 친한 영국군 참전용사 알렌가이라는 분도 이제 오십일 년도 예, 왔는데 그분은 리버풀 출신이라서 이 차 대전 때 폭격을 많이 맞아가지고 그렇게 뭔가 포탄이라던가 총수라던가 두렵지 않았대요. 하도 많이 폭격 맞아가지고 리버풀이 공업도시였거든요. 근데 한국에 왔을 때 배로 엘에스티로 오잖아요. 떠들고 한국 도착한다니까 막 이제 신나가지고 그랬는데 올라가는데 갑자기 수백 명, 수천 명 애들이 확 조용해지더래. 뭐지? 딱 봤는데 자기도 할 말이 없더래. 부산 유엔공원 있죠? 지금 그게 올려, 옮겼잖아요. 원래는 부산항 근처에 있었어요. 그때 부산항에 들어오는데 그 배가 까만 흙에 하얀 십자가만 수천 개가 보인 거예요, 이렇게. 그걸 보고 다들 아, 저게 곧 내가 되겠구나 그러더니 떠들었던 사람들이 다 침묵을 유지하더래. 그게 자기가 생각하는 첫 번째 한국이었던 거고, 그리고 자기는 전쟁이 두렵지 않았는데 자기가 가장 무서웠던 공-, 의무병이 있는데 뭐냐면 그냥 서 있는데 바람이 불어온대요, 이렇게. 그러면 그 사람 죽은 냄새, 시체, 시체 냄새가 자기를 감싼대, 이렇게. 그럼 자기는 정말 아무것도 없고 쉐이크하고 진짜 정-, 정령 이렇게. 그게 너무 무섭대, 그 죽음의 냄새가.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생생해요. 그 사람들 얘기해 주면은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 역사 알 수 없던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그분은 올라갈 때는 이제 미군 기차를 탔대요. 너무 행복했대요. 커피도 줘, 초콜릿도 줘, 껌도 줘, 빵도 줘, 행복했대요. 근데 후퇴할 때는 영국군 기차 탔대요. 그랬더니 어, 커피에 슈가도 안 주고 우유도 안 주고 빵에 잼도 안 바르고 그냥 햄이랑 치즈만 주더래. 자기는 미군으로 가고 싶었다 그러더라고요.